안녕하세요. 석삼TV의 석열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긴 머리였던 고객님이 짧게 단발머리로 자르고 C컬펌 스타일로 변신하는 시술과정 풀영상인데요. 과연 어떤 모질과 어떤 얼굴형에 단발 스타일이 잘 어울릴지, 또는 단발의 C컬과 S컬 중 어떤 게 더 내 얼굴과 잘 어울릴지에 대한 설명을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동안 길었던 긴 머리를 짧게 단발로 자르는 모습을 먼저 볼 텐데요. 단발 스타일은 깔끔한 라인이 중요하고 컬이 들어갔을 때 처져 보이지 않을 정도의 기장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 단발을 자르는 분들을 보면 앞이 짧고 뒤가 길어지는 모양을 해서 길이가 자랄수록 상대적으로 뒷머리가 더 길게 처져 보이는 그런 역효과를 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발은 일자 느낌으로 잘라도 앞이 살짝 길어지는 느낌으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길이가 길어지면서 펌이 풀리면서 시간이 갈수록 더 자연스럽고 손질도 편해지거든요. 단발 스타일 하실 분들은 이 부분에 참고하셔서 자르신다면 훨씬 더 손질이 편하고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해드리는 고객님도 긴 머리였다 단발로 잘라드리니까 훨씬 산뜻해 보이고 오히려 더 어려 보이는 이미지가 연출됐네요. 이제 모발의 컨디션과 얼굴형에 맞게 웨이브 연출만 해드리면 마무리 때 훨씬 볼륨감 있고 스타일리시한 단발 C컬펌 스타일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펌을 위해 약처리 작업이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펌제는 단백질 천연 펌제로 화학적 알칼리제가 들어있지 않아 모발이 건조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트리트먼트 성분으로 펌을 해드리기 때문에 펌을 하고 나서 머릿결이 건강해지고 탄력이 생기는 그런 장점이 있죠. 특히 냄새가 없어 화학물질이 거의 포함되지 않는 그런 펌제이기 때문에 임산부들도 걱정 없이 펌을 할 수 있답니다. 약처리 작업이 모두 끝나고 이제 펌 작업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밑머리는 길이가 짧기 때문에 세팅으로 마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아이롱으로 C컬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세팅과 매직 작업을 통해 결감을 정리하고 볼륨감 있는 손질 편한 C컬펌 연출을 해줄 거예요. 중화 작업조차 모발이 손상되지 않도록 pH를 조절해주면서 작업해줍니다. 그래야 모발이 건조해지는 걸 방지할 수 있거든요. 펌의 모든 작업이 끝났네요. 드라이로 말리기 전 컬의 느낌을 보실까요? 단발머리 펌에는 정말 내추럴하게 살짝만 들어가며 뻗는 볼륨 매직 C컬, 그리고 그보단 좀 더 탄력있게 컬감이 연출되는 웨이브 C컬, 그리고 살짝 볼륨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뿌리 볼륨과 단발 S컬 펌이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얼굴형이나 모질에 따라 그에 어울리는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내 모발이 만약 숱이 많고 굵은 편에 곱슬기가 있다면 그런 분들은 턱선 정도 단발에 볼륨 매직 C컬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야 상대적으로 부해지지 않고 윤기감과 차분함을 연출하여 세련된 단발 느낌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
보통 수세에 살짝 자연스러운 곱슬기, 얼굴이 길거나 갸름한 편이라면 살짝 탄력 있는 웨이브 C컬펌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얼굴 양옆에 볼륨이 살아있어 대충 손질해도 생기있고 어려 보이는 이미지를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상대적으로 내 모발이 너무 얇거나 숱이 적다면 C컬 쪽보다는 뿌리 볼륨과 함께 굵은 S컬 느낌으로 펌을 하세요. 볼륨이 없이 가라앉는 것보다는 풍성함이 있어야 더 어려 보이고 예뻐 보이니까 말이죠. 이번엔 펌 후에 머리 말리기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펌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방법이죠. 두피 먼저 말려주고 컬은 뒤로 돌려주면서 머리를 말려줍니다. 이때 주의할 건 대부분 집에서 셀프로 드라이 하실 때 두피보다 머릿결 끝쪽에 바람을 주어 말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끝에 질감이 부시시해지기 때문에 바람의 방향을 꼭 두피 쪽을 향하게 두피 위주로만 말려주셔야 손질이 예쁘게 된답니다. 말리실 때 꼭 이 점 참고해주세요. 앞머리 쪽은 그루프나 굵은 드라이롤을 이용해 손질해주면 편하고 자연스럽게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롤이나 그루프를 앞으로 말아주었다가 열을 살짝 주고 식힌 뒤 살살 풀어주면서 뒤쪽으로 넘겨주시면 돼요. 앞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하면 뿌리 쪽 볼륨과 얼굴 라인 옆쪽에도 자연스러운 볼륨이 형성되어서 상대적으로 얼굴도 더 작아 보이고 산뜻한 느낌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어때요? 밋밋한 단발이 아닌 생기가 들어간 볼륨 넘치는 단발 스타일로 변신 성공했죠? 오늘 고객님은 앞서 말한 스타일 중에 두 번째에 해당됩니다. 적당한 수세, 적당한 곱슬기, 살짝 긴 얼굴형. 그래서 양옆에 볼륨에 포인트를 준 웨이브 C컬 느낌을 연출해드렸어요. 특별히 드라이가 필요치 않고 뿌리만 잘 말려주고 제품만 발라준다면 스타일링이 끝납니다. 제 고객님들에게 전 항상 설명을 드리지만 감고 그냥 막 말렸을 때 드라마틱하게 연출되는 머리는 없어요. 적어도 20-30%의 손질은 꼭 필요하답니다. 그게 바로 말려주는 방법과 마무리 헤어 제품이에요. 이 점 꼭 명심하시고요. 예쁘게 단발로 스타일하시고 편하게 손질해보세요. 그 외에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발의 자연스러운 컬을 연출한 스타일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